하하.
깨보세요. 문상훈 안경 썼네. 아, 그 이후로 처음 보는구나.
어.
그 봤던 거 같지? 어제 이력서 넣어.
아, 진짜? 카페에 계속 할 거야?
아니? 잠깐만.
사진 아니, 동영상.
아씨. 내가 보기에는 아, 근데 그 빠지는 길이 아예 달라서 내가
저 드론, 드론 이끌리서 찍었어야 되는데. 근데 세상에 정말 배가 너무 고파. 근데 제주도 가면서 이런 거 주는 거 처음이야. 화장실도 깨끗하게. 뒤로 정말. 제주
오반데?
브이로그 올라갈 거예요. 유라가 준 키링
뭐야, 나 장거리 세 번이나 뛰어봤어.
고마워. 이건 남의 차다.
내 다이어트 내기 하자고 그런 게 약간 붐처럼 일어나가지고 거기 이제 나한테 연락.
응. 네. 나 찍어서 보내줘.
괜찮아.
아, 냄새 미쳤다.
먹자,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어, 먹어? 응.
아, 괜찮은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알맹이.
오, 야, 미역국 진짜 맛있다.
미역국 진짜 맛있다.
음. 야,
맛있지? 음. 맛있어. 완전 그냥 엔간하면 이게 다 맞지 않을까?
우리?
응, 우리가 다 이만큼
응, 응. 야, 이거 개맛있어.
그치?
응.
이거 먹을래.
그냥 그대로 올려야지, 이거.
올려?
응.
내가 안 돼, 올리지 말아주세요 이럴까봐.
진짜 싫어해.
아, 나 밤막걸리, 고구마 막걸리 이런 거 너무 싫어해.
응.
맛이 없던데.
음, 진짜? 응.
하지만 생막걸리는
생막걸리면 좋아.
다 좋아.
아! 왜? 아, 양치 안 가져왔다. 아, 양치 이거 새거 챙겨놓고.
내가
어메니티 있지 않아?
내가 어메니티 없어. 내가 양치만. 어떻게 호텔에 어메니티가 없어?
호텔 아닌데? 리조트인데? 우리 우리 그때 갔었어. 근데 내가 맞아 밤.
여기까지.
너
산방산!
이러고 찍어요. 아, 진짜 미친놈이야.
네, 사진 효과 진짜
이쁘지?
잘 나오죠.
네.
네.
잘 나와요. 저 밑에들이.
유채꽃!
아, 내 그림자.
어때? 나 이거 주인 같아?
나 나와?
너무 크게 웃었다. 미안. <laughs>
너 왜 그렇게 웃냐?
일로 와봐.
생각해보니까.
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일단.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유채꽃! 얘들아, 여기 하나 뭐.
어. 우와, 뭐야? 유채꽃 내쳐야 되네.
뭐가 뭐야? 우와.
유채꽃!
이야.
메탈? 아, 그거?
키, 아, 케어 키즈존?
어, 어떻게? 그 러시아? 갑자기 러시아? 그 러시아 아니지? 그 러시아?
맞네.
갑자기 러시아? Let's go on and on and on 니니니니 on and on 나머지는 별벌레 키키키
러시 들어갔다 갈래?
기빨려?
아니 아니 행복해.
러시
하나, 둘, 셋.
러시 One and only 빰빰빰빰.
미쳤다. 야, 너무 맛있다.
오빠?
디엠에 디엠.
오빠랑 디엠에?
아니야. 디엠 사이야? 엠지야? 재밌지? 설레지?
응. 야, 진짜 맛있다.
솔림이 진짜 조르는다.
만 천 원이야, 만 천 원. 맛있어요, 진짜. 아브라카다브라.
콜랍이야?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없는 것 같아. 소노캄. 어, 나 좀 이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저는 뭐야?
개지랄.
진짜?
한참 됐다, 한참 됐어. 아이씨.
터져 보여.
아이씨.
이거 다 올라가면 진짜 레전드.
아니. 그런 거 이런 건 안 올라가요? Isn't she wonderful?
캥거루 한 마리가 걸어갑니다.
나를 왜 안 따라와?
따라가고 있어.
제주도에 사는 아기 캥거루.
내셔널 지오그래픽. 어, 그럼.
얼굴 확대하지 마, 사담이.
어, 들켰다, 들켰다.
괜찮아.
링링링링링.
아, 그래서 그러지. 사계해변.
하영아, 너 진짜 자꾸 보기로 그렇게.
문 열고 달리자.
올레시장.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 왔어요.
동영상이야?
사람들한테 너무 마주쳤어.
알았다, 알았다, 알아라.
송사부를 아는지?
빠가, 빠가가바. 얼마나 걸리지?
너가 봐. 스르르 녹아내려요. 녹아내려요.
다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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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솜이.
간다 간다 이제 간다. 스르르 녹아내려요. 고개를 이렇게 해줘야지. <laughs>
고등어 장 때문에 고등어가 아마 좋아지게 될 거야.
아, 맛있는. 아, 끝까지 올라가지. 근데
아니, 시간이 얼마나 걸려?
시간 시간이 얼마나 걸려? 한 십오 분이면 다 올라가.
음.
아, 진짜?
십 분?
근데 금오름 가는 거면 얘들아 마음의 준비 좀 하긴 해야 돼.
왜?
어, 경사가 좀 있어.
그러면 열 시에 나가자.
어, 근데 나는 좀 어, 완전 한여름에 갔어서 많이 힘들었는데.
이거 십오 분이라는 거죠, 어쨌든?
어,
나 안 찍힌 줄 알았어.
아씨, 야 누가 콧바람 불었어 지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하나, 둘, 셋.
나.
뭔데, 뭔데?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고. 뭐야?
아, 치고 포장했어요. 집에 갑니다. 예. 어, <laughs> 참 그러네. 그때 슈퍼스타.
높여봐 대로 미쳐봐 춤을 춰봐 날이 새도록 이제 날개 이거 아니야? 나 몰라.
어려 그 눈빛 그 눈빛 지켜줘도 only your side.
모르겠어요. 아, 야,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레전드 꼬챙이 발가락에 찍혔어.
아니, 아는 노래로 틀어줘.
케이팝 틀어달래, 이라야.
아니면 가인 나오는 걔네 누구지? 야야야야야야.
아, 진짜 미쳐.
숙소 도착.
됐어? 한라산 장, 장. 됐다. 이거 버려, 묻혀버려.
미쳤다. 어, 지금. 하나, 둘, 셋. 에.
소주 먼저.
호텔이 좋으네요. 오, 신발 너무 더럽다. 아, 발가락.
근데 하영아.
네 명 간다고 하니까 네 오세요.
아싸.
어, 야. 야, 너무 쌍욕한 거는 지워줘.
안 찍혔어, 그건.
응? 나 이미지가 있잖아.
너 이미지가 있어.
나는 나는 귀엽잖아.
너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뭔데? <laughs> 짜증나 진짜.
상계 시간!
이거 쪽 빨아봐. 몰라, 먹다 보면 빠지겠지.
천천히 가. 괜찮으니까 뒤에 차 안 오는 것 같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네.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이어져. 어.
비밀력!
너 이렇게
부들부들.
아, 밀고 싶어.
엉덩이. 푸딩.
교육을 좀 받아야 될 텐데 그런 애들은.
좋나 보. 그리고 녹차 두 개는 그냥 이렇게 마시라고.
음.
뭐야, 센스 없어. 센스 없는 거 어떡해. 센스 없는 거 어떡해. 오늘 욕한다, 야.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어, 가려져. 어도비 프로야?
하나, 둘, 셋, 넷.
어디라고?
하나, 둘, 셋. 비밀야! 동영상인 것 같아.
진짜. 진짜 간지나는 모자. 그러고 다닐 거야?
아니?
아니야?
그러고 다녀줘, 왜?
이거야.
돌아봐, 돌아봐.
우리를 위해. 배고플 때 빼먹을 수 있게 거기 넣고 다녀.
아, 귀여워. 러브랜드!
눈에 눈
응.
흑돼지 먹으러 가면 돼.
좋아.
근데 여기가 한림이니까 한림 쪽으로 먹으러 가자.
좋아.
어, 시원한데?
응, 좋아.
말 걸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여기 느림보들이.
집에 갈까? 뭐라고? 집에 가자.
음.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봐.
네.
뭔지 알지? 뮤뱅, 뮤뱅 느낌. 시작!
시작.
아, 그렇게 움직일 거였으면 말을 했었어야지. 다시.
뭐라?
다시. 그렇게 움직일 거였으면 얘기했었어야지, 나한테.
아, 시작.
시작. 포즈! 포즈! 짠나. 야, 말.
우와, 이렇게도 되구나. 그럼 동영상을 찍을 때 광각을 할 수가 있네.
아, 아니, 한 바퀴 더.
애기한테 인사하는 거야.
애기 너무 귀엽다.
서훈아, 서훈아,
진짜 하얗다, 애기가. 서훈아.
서훈아.
너네 새로운 새로운 이모들이지.
이제 성이시돌 목장을 갈 건데요.
그래요.
나만 소리나요? <laughs> 오오티디.
이번엔 진짜 틀자. 오, 오, 오늘의 오오티디.
우.
And you. 태영아, 바지 많이 커?
안 크다고.
바닥에 끌리는 것 같은데?
깨끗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그럼 지금 뭐 잡고 있는 거야?
엉덩이.
미친 거 아니야?
둘, 셋. 성이시돌 목장!
잘해.
뭐? 야, 저기 백마도 있어.
어디?
저기.
나 지금 두 마리밖에 없는 줄 알았어, 지금.
어?
시원하냐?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삼.
이제 새로 한번 찍어줘. 아니, 예쁘게 찍어줘.
겠냐고.
아, 다솜이 저기서 찍고 있다. 일로 와. 그런 것 같은데.
여기다 치우고 이렇게 하면.
성이시돌 목장. 하나, 둘, 셋. 성이시도 목장 이렇게 하지. 하나, 둘. 네네네. 지금 지금 아무것도 아닌가. 이루지 못하게 나를 또 한 번 모았다. 나는 그냥 또 되지. 쏟아지는 별빛들보다 난난난난나 야 가자.
얘들아, 거기 언제 가?
어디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제일 웃긴 게 차가 검정색 아니면 흰색 검정색.
협재하. 아, 저 카페 완전 죄송한데 켜주세요.
찾아주세요. 거의 커플 브이로그 아니야?
죄송, 죄송한데 켜주세요. 응? 아이씨 뭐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흑돼지가 맛있는 덕꽃돈.
감동이다.
도다리니.
아, 죄송해요.
내 속으로?
요새 뛰었다 우리.
아니, 이게 제일 맛있는 거라고.
카메라 키자마자 침.
유라야, 욕하지 않아요. 화내지, 화내지 않아.
후라이 가져오세요. 저 후라이 많이 남았네.
유라야, 머리끈 좀 빌려줘.
어?
머리끈.
내가 제일 거대하게 갖고 왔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치즈 들어가는 건가 이거? 원래 스크램블 에그에 치즈가 들어가? 노란 치즈만 나온대.
아, 배고팠다. 근데 맛이 나다기보다는 같이 못 드시겠나 보다.
그러니까 맨날
뭐야?
싸우지 않아요. 말 예쁘게 해요.
도 안 먹어?
참치는 먹어.
안 먹어. 여기 뷔페가 괜찮네요.
야, 너 옷이랑 화장 잘 어울린다. 어.
이게 맞아? 어, 맞아. 이게 맞아 지금.
미쳤다. 좋아. 둘, 셋. 야, 맛있겠다.
제가 그래?
음.
응, 그 저거.
음.
음. 콰트로가 더 맛있어.
이게 쿼트로 같다. 이게 쿼트로?
몰라, 뭐가 같지로야?
빨간색, 빨간색.
뭔가?
응. 약간 빨간 페페로니 같은 거 들어있는 게 콰트로고. 응.
여기 보면 여기 나와.
음.
아, 나와? 응. 누가 집은 거야?
아니?
음, 진짜 부지런하다.
뭐라 찍어야 돼?
나 좀 기대돼, 브이로그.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우리가 좀.
아, 우리만 재밌을 거야.
맞아, 우리만
아니, 우리 주변 애들만 재밌을 근데 우리만 재밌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지, 맞지. 그러니까 우리 아는 사람들.
응. 맞아.
하나, 둘, 셋.
머리 미쳤냐? 사자 아니야?
아니야. 화내지 않아요.
지금부터 뭔가 일정이 없죠, 우리가.
비켜.
하나, 둘, 셋.
코 만지면 아 그래?
어, 그래서 요즘 저는 도라라방에 인기가 없어.
응.
지금 지금 지금. 엣지 엣지 그녀의.
저 팔리자.
내 이름 팔아.
팔려.
내 이름만 썼어. <laughs> 왜 자기 이름은 안 쓰는 거야? 돈이라도 팔아. 도다돈도 팔아라.
네.
야! 진짜 그.
너무 귀엽죠.
아, 엄마 접시 하나 사둘까?
너무 예쁜데?
어떻게 가져가?
이렇게 뭐 애들 일본 말고 여행 말고.
어딘가 해외
와, 사진 다 못 찍는데?
잘한다 너.
맛있지?
응.
개맛있지?
어, 고정실 생기면 하자 이랬었거든. 그래서 나중에
어머 어머.
그리고 사이가 쓸 수 있으면서
차에 지금 개 집중하고 있거든.
쭉 가는 거지?
어, 쭉 가자. 아, 미간에 힘 빼.
응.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찍을 수 있어요.
좋겠어요.
소감이 어떠신지?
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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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무서워요. 차가 좀. 미쳤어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향기 그대로
단단단단.
피어나듯이.
얘들아, 복층이 레전드야.
저도 갈래요, 이 층.
<laughs> 버디 계기로. 미쳤다. 진짜 미쳤지.
우와, 다락방 감성.
미쳤지.
미쳐버렸다. 우리 여기서 진실 게임 하자.
뭐 수학여행 오셨어요?
이거 내가 갈라줄게. 아이스크림 누구야?
나야.
<laughs> 아니, 뭐라고 한 거 아니야.
교촌이 비에이치씨 아니야?
아니, 비에이치씨 치킨.
어, 어떻게 헷갈리고 있는 거야?
아, 나 교촌 비에이치씨라고 생각했어.
그러잖아. 그냥 처먹어.
그게 너무 웃겨.
교촌.
시작.
교촌.
그거 아니야?
끝까지 가도 상관이 없는데. 가가가.
뭐? 그냥 눕혀도 돼.
안녕하세요.
공항 집에 가.
그렇게 아, 한번 찾아는 볼 거야. 근데 인천까지 가는데.
뭐야?
이것도 다 사진이라고 하는 거야.
그 말이 아니. 어, 머리 아파. 킹받지?
기장입니다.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Thank you for choosing Korean Air.
못 보네. 집에 가요.
Please enjoy your
대한항공 일일구팔.
날씨가 되게 안 좋다.